평안하십니까? 오늘은 레위기 8장 제사장 위임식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제사장 위임식은 이미 출애굽기 29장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실행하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그 영적인 의미들을 좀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1절에서 4절에는 위임식을 위한 제물을 준비하게 하시고 그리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읍니다. 온 회중, 모든 백성을 회막문에 모은 것은 위임받은 존재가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았다는 사실을 모든 백성에게 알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존경과 경외함으로 그에게 순종할 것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5절에서 9절은 의복을 입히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하나하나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보입니다. 물로 씻기는 것은 예배자로서 정결하게 준비되어야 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속옷은 내적인 성품, 아름다운 내적인 성품을 말하고 그 속옷에 띠는 보이지 않는 내적인 성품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장을 해야 될 것을, 그리고 겉옷은 경건하고 아름다운 외적인 삶, 에봇은 거룩한 영적인 권위를, 그리고 에봇에 띠는 띠로 견고하게 묶는다는 것은 말씀의 권위로, 권위 아래서 모든 옷을 하나로 묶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보석을 붙인 흉패는 이스라엘의 대표자임을 드러냅니다. 우림과 둠밈을 흉패 안에 두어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기 원하셨습니다. 우림과 둠밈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알려진 바가 별로 없지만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할 때 대제사장은 우림과 둠밈으로 하나님의 뜻을 물었던 기록들이 있습니다. 민수기 27장 21절이나 신명기 33장 8절 등등입니다. 이 제사장의 옷을 입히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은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십니다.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거룩한 자의 모습으로 영적인 권위를 가진 자로서 말씀을 통한 분명한 어떤 원칙을 가지고 살고 가정이나 직장이나 세상을 대표하는 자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야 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10절에서 13절은 모세가 관유를 성막과 제단과 그에 속한 모든 기구에 발라서 거룩하게 하고 또 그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부어 그에게 발라서 그를 거룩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예배하는 사람이나 장소나 모두 거룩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에서 17절의 속죄제를 통해서 피로써 죄사함을 받고 거룩하게 하시고 번제를 통해서 온전한 헌신이 없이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음을 가르치시고 화목제의 피를 신체에 바름으로써 모든 언행이 거룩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화목제물 중 일부를 요제로 흔들어 드리고 그 고기를 회막문 앞에서 먹음으로써 하나님과 화목하는 그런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꾼으로 임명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예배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함을 받고 그리고 온전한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33절에서 36절에는 똑같은 절차의 위임식을 7일간 반복하게 하심으로써 지도자로서 거룩의 중요성을 마음 깊이 새기게 하셨습니다. 인간은 죄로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비록 대제사장일지라도 자신의 죄를 사하기 위한 속죄제가 필요했고 다른 사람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반복적인 제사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사는 단 한 번으로 족합니다. 그 한 번의 제사로 영원한 효력을 나타낸다는 것을 히브리서 7장 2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속함을 받은 우리들, 오늘도 그 은혜를 따라 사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